화분에 물 주는 걸 또 깜빡하셨나요? 주고 또 주고 관리하기 힘드셨나요? 이젠 걱정하지 마세요. 집을 자주 비우시는 분, 물 주기 힘든 높은 곳에서 식물을 키우고 싶으신 분을 위해 스스로 물을 만드는 신개념 스마트 화분. 믿겨지십니까? 1년 동안 물을 주지 않아도 생생하게 살아있습니다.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기체 상태의 습기가 이술점보다 낮은 온도의 물체를 만나면 물로 변하는 원리를 이용. 스마트 화분이 공기 중 습기를 흡수하여 스스로 물을 만들어내게 됩니다. 하루 6시간 작동 시 전기료 700원. 언제 만날 수 있냐고요? 농촌진흥청 개발, 스스로 물 주는 스마트 화분. 2019년 출시 예정.